실천을 해야지 돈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실천이 중요입니다. 오늘은 1년에 1만원만 납부하면 최대 2천만원까지 보장해주는 1만원의 행복보험과 선착순으로 1년간 휴대폰 요금을 전액 지원해주는 행복요금제 소식까지 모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1만원의 행복보험은 저소득층을 위한 공익형 상해보험으로 1년에 단 한 번 1만원의 보험료만 납부하면 되는 상해보험입니다. 거기다가 만기 시 1만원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사실상 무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1만원만 납부하면 위로금은 물론 재해, 입원, 수술비까지 정액 보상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앞서 설명드린 대로 100% 환급 가능하니까 가입 요건이 된다면 가입 안 할 이유가 없겠죠. 가입 요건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 차상위 계층 등 사회 취약계층에 해당되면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가입자의 나이가 만 15세 이상 만 65세 이하의 제한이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대부분 가입할 수 있는 것인데요. 매년 새로 가입하실 분들은 1년 만기 상품으로 1만 원을 납부하고 다음 해에 환급받은 1만 원으로 다시 가입하는 방법을 이용하시면 되고, 어차피 계속 다시 가입할 예정이라면 3년 만기로 3만 원을 납부하셔도 됩니다. 근데 올해 12월 29일까지 서울우체국에서 만원의 행복보험을 가입하는 분들은 이 1만원의 보험료마저 지원받을 수 있어서 완전 무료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험료가 왜 이렇게 저렴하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납부하는 1만원의 보험료를 제외한 나머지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이 모두 대신 납입하기 때문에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보험료가 저렴하니까 보장을 제대로 못 받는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요. 1만원의 행복보험은 최소 1만원에서 최대 2천만원까지 제대로 보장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주 계약 보장 내용을 설명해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만기 보험금은 1년 또는 3년마다 납부한 보험금을 100% 돌려주는 환급금이에요. 그리고 유족 위로금은 재해로 가입자가 사망한 경우 그 유족에게 지급하는 보험금이에요. 2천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만약 재해 이외의 원인으로 사망하였을 때에는 사망 당시의 책임준비금을 지급해드립니다. 재해로 사망이 아닌 입원을 한 경우 4일 이상 입원하였을 때 입원 일수 1일당 1만원씩 최대 120만원까지 보장해드립니다. 그리고 재해 때문에 수술을 받았을 때는 최소 10만원부터 수술이 중한 정도에 따라 최대 100만원까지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한 번에 여러 가지 수술을 동시에 진행한 경우 가장 높은 보험금에 해당하는 한 종류의 수술에 대해서만 1회만 지급받을 수 있고 서로 다른 독립적인 수술을 받은 경우에는 보험금을 각각 받을 수 있어요. 가입 문의는 1599에 100에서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1년간 통신요금을 전액 지원받는 방법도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우체국 1만원의 행복보험을 이용하는 분들 중에서 신청자에 한하여 통신요금을 1년간 지원합니다. 다만 선착순으로 1000명을 모집하고 있으며 우체국 알뜰폰 요금제 이하 2만원의 행복요금제를 사용해야 합니다. 신청 기간은 11월 30일까지이며 선착순 모집이기 때문에 조기에 마감될 수 있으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체국 보험과 연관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